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저는 많이들 요즘에 문의하시는 상황이에요.
음.
401k는 아는데 또 그 사촌의 사촌. <laughs> 401k 말고 솔로 401k. 얘는 왜 또 솔로냐?
네.
네, 마음 시리게.
네. 예.
<laughs> 이 솔로 401k는 어떤 것인지 한번 같이 회계사님하고 한번 나눠볼게요.
<laughs> 예. 예.
회계사님, 이 솔로 401k, 401k랑 솔로 401k 뭐가 다를까요?
음. 예. 일단은 직원이 없다는 거죠.
직원이 없는 거.
예.
그러니까 1인 기업인이시네요.
직원. 그렇죠. 예.
네.
1인 기업. 오너, 내가 오너이면서 내가 그냥 employee다.
음.
예, 이런 경우에 솔로 401k라고 하는 플랜을 적용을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IRS 세법상의 용어에는 솔로 401k라는 말이 있지는 않아요. 그냥 401k입니다.
그래요.
그냥 401k인데 한 명밖에 없을 경우에 401k에 있는 모든 어떤 restriction, 규제 조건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다 없어지는 겁니다.
네. 네.
너무 심플하게 바뀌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들, 이거 하시는 분들은 뭐 어떤 코퍼레이션이나 이런 거 set up을 안 하셔도?
예, corporation 하셔도 되고요.
네.
뭐 안 하셔도 상관없고 누구든지 하여튼 직원들이 없든지 있다고 하더라도 1년 미만 근무한 직원밖에 없든지 아니면 파트타임만 있든지 이런 경우에도 솔로 401k 가능합니다.
네. 없는 분들도 가능하신. 음흠. 음. 음. 너무 좋잖아요. 원래 401k 하면은 직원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너무 좋죠. 그렇죠. 예.
혼자서도 가능한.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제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부동산 에이전트들, 직원들이 사실은 다 1099니까 직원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 맞아요. 1099 받으시는 분들.
그렇죠?
예.
그럼 1099 받는 그 중에서 이제 보험 에이전트 분들도 당연히 해당이 되죠.
음흠.
이런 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하시고요. 무엇보다 좋은 것은 비용이 적고 관리가 쉽다는 겁니다.
네.
예, 이걸 set up하는데 비용이 뭐 어떤 웹사이트 통해서 하게 되면은 처음에 한 500불, 그리고 1년에 한 100 몇십 불 정도, 뭐 그 정도만 내면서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뭐 정말 싼 거죠.
네.
정말 싸게 유지할 수가 있고요.
네. 음흠.
그리고 이런 플랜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IRS에서 제공하는 모든 베네핏들을 다 긁어 모아가지고, 긁어 모아서 정말 좋은 것들만 모아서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없으니까 직원들하고 나하고를 차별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들이 IRS가 만약에 감사 나오면 차별했니 안 했니 이걸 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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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런 차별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뭐 굉장히 좋은 것들을 다 갖다가 모아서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관리가 쉽고요.
음.
그리고 실제 사실은 IRS에다가 이 솔로 401k 관련된 이 프로그램을 매년 사실은 원래 보고를 해야 돼.
음.
모든 401k나 DB 플랜을 IRS 보고해야 됩니다.
보고해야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 보고하는 절차도 사실은 생략이 돼요. 예, 세금 보고만 뭐 물론 뭐 룰은 다 지켜야죠.
없어요. 음.
그 보고하는 부분도 다 생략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뭐 싸게 그리고 관리도 쉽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 솔로 401k 드시고자 하는 분들 스스로 아까 뭐 웹사이트에 가서 할 수도 있다 했는데 그냥 본인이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예, 예.
어떤 에이전트 상관없이?
본인이 하시는 경우는 조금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웹사이트 통해 가지고 본인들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로 그런 웹사이트들이 대부분의 경우 광고, 그러니까 그 웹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어떤 프로그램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음. 음. 네.
네.
<laughs> 광고로 또 빠질 수가 있네요.
<laughs> 예, 그쪽에 저희들 이렇게 해보면서 보면은, 이런 거는 속으시면 안 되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굉장히 이제 비전문가들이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 이거겠구나라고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계산은 적어도 이 솔로 401K 하는 데 있어가지고 계산은 외부 전문가를 따로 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CPA가 직접 해야 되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계산을 하는 CPA와 그리고 이런 전문가분들과 같이 셋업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흠. 음흠. 그러면 CPA 선생님들한테 저 솔로 401K set up하고 싶은데 얼마 정도 넣으면 될까요? 라고 물으시면 계산하셔가지고 알려주시겠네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최대 얼마까지 할 수 있을까요?
1인당 6만 불 이상 할 수 있습니다.
6만 불 이상.
네, 6만 500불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네. 6만 500불. 네.
6만 1000불인가 죄송합니다.
네.
<laughs> 매년 바뀌기 때문에.
<laughs> 네.
예, 하여튼 그 언저리인데, 그거 굉장히 큰 거예요.
네.
굉장히 큰 거고, 지금 뭐 Secure Act 2.0이라고 하는 것이 뭐 방금 따끈따끈하게 통과했는데, 그거 통과하고 나서부터 다시 사실은 더 많이 늘어나요.
음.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1인당 6만 불이라고만 해도 부부 합산해가지고 12만 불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네요.
이게 솔로 401k인데 부부는 두 명인데 그게 어떻게 돼? 부부는 한 명으로 보기 때문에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부부 합산해가지고 12만 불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웬만한 펜션 프로그램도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괜찮네요.
네. 또 하나 좋은 것은 지금 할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지금. 예, 작년 건데 지금 해가지고 지금 돈만 집어넣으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고요.
아, 지금 1월 달에도? 네. 음흠. 음.
또 하나가 이제 근로소득이 굉장히 중요한데, 근로소득을 많이 보고하는 거가 뭐 좋을 수도 있는데, 예, 근로소득을 많이 보고할수록 어떻게 세법상에 불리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저희가 이제 뭐 좀 전문적인 얘기지만 세금 플래닝을 할 때 어떻게 하면 근로소득 W2를 줄이면서 세금은 적게 낼 수 있는지, social tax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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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줄이면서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어떤 화두이거든요.
네.
근데 이 솔로 401k라고 하는 것은 근로소득을 굉장히 적게 하면서도 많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너무나 유리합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 투자할 수 있는 가능성도 이제 솔로 401k를 그러면 이렇게 이 돈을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그렇죠. 그러니까 상품이 어떤 상품이 들어가냐가 좀 이제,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도 뭐 거의 모든 것들을, virtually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예.
Life insurance 할 수 있고요.
Life insurance, annuity,
네, annuity 살 수 있고요. 뮤추얼 펀드 뭐 권하고 싶진 않지만 할 수 있고요.
mutual fund stock.
<laughs> 네.
왜 권하지 않으세요? 요즘 딱 사기 좋은데요.
<laughs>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장기적인 어떤 뭐 방법, 투자 방법으로 뮤추얼 펀드를 선택하는 것들이 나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음.
그러나 이런 솔로 401k라든지 Defined Benefit IRA 같은 거는 내 은퇴 계좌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냥 저는 손님들한테는 이 은퇴 계좌는 여러분들이 정말 나중에 은퇴했을 때 Social Security 이외에 믿음직스러운 나한테 개런티로 뭔가 주는 그런 것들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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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그게 돼야 되지 않느냐 이 생각이시군요.
그렇죠. 네. 예. 그 돈을 가지고 risk taking 모험하지 마시고요.
음. 네.
예.
<laughs> 음.
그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세금을 절세를 하셨잖아요.
음.
그게 extra income이죠.
음.
그거 가지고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은퇴 계좌는 아주 안정적으로 나한테 개런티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주식 프로그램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주식 상품도 하실 수 있고 또 비트코인도 사실 수 있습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사실은 비트코인도 살 수 있어요. <laughs> 솔로 401k로 할 수는 있는데 뭐 역시 권하고 싶진 않죠.
<laughs> 네. 그리고 예.
그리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은행 상품도 될 수 있겠네요.
은행에다, 그렇죠. 은행에다 그냥 넣어놔도 되고, 뭐 이자만 나는 뭐 딴 거 아무도 못 믿겠다.
음.
뭐 이자 1년에 2% 나오는 거 그것만이라도 좋다.
네. 음.
거기다 하셔도 되고요.
네.
예를 들어서 융자할 수도 있습니다.
융자. 왜 우리 401k 직장인들 갖고 있으면서도 내 401k에서 융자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하긴 뭐 융자라고, 아, 론을 해내죠.
예, 그렇죠.
예.
401k 직장 다니면서 401k에서 융자하는 건 사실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음.
내가 그 직장을 그만두는 순간 다 갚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갚아야죠.
예.
예.
그리고 그걸 제대로 갚지 못하면 그 나한테 taxable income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만두고 나서 3개월 안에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만두는 거 자체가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음.
<laughs> 네, 예, 네, 그렇죠.
<laughs> 론이 남아서 계속 다녀야 되는 거예요, 회사를.
그것 때문에.
아, 슬프다, 그거.
예, 예.
<laughs> 예.
내 비즈니스에서 내가 잘릴 필요는 없으니까, 염려는 없으니까 이 솔로 401k에서 내가 빌려가지고 하는 것이 있고 이자 없고요.
그렇죠. 솔로 401k는. 네.
당연히 내 돈 내가 빌리는 거니까.
음.
그리고 내 credit report에 뜨지는 않습니다.
아, 이자가 없는 게 너무 좋네요.
그렇죠. 네, credit report도 중요해요.
네. 음.
예, 집 살 때 down pay 할 때 보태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laughs> 예, 예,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더군다나 이런 부분들을 record keeping하는 것을 본인이나 본인이 고용한 CPA가 하면 되는 것이지, 그거를 뭐 어디 IRS에 매년 보고를 해가지고 뭐 검사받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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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예, 비용도 저렴하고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
회계사님 얘기 말씀 들어보니까 이거 솔로 401k 중간에 또 돈도 뺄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다 보니 사실 어떻게 보면 emergency fund도 활용이 또 될 수 있지 않겠나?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네.
근데 그거 있잖아요. 59점 반 이전에 401k에서 빼서 쓴다, IRA에서 쓴다. 그러면 사실은 10% 페널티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혹시 적용이 어떻게 되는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 융자를 한다고 하는 거는 융자는 수입이 아니니까 Withholding, withdraw 하는 것이 아니니까 페널티하고도 관계도 없고, 예, 사실 이자를 내긴 냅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오케이.
근데 그 이자를 받는 사람이 나죠.
네. 네.
내가 받는 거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저는 보는 거죠.
I see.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저도 물론 지금 하고 있고요.
예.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수입이 한 15만 불 되는데 55세인 부부가 있다고 한번 해보죠.
예. 네.
그럴 경우에 솔로 401k에다가 부부 합산해가지고 한 8만 8천 불 더 넣을 수 있는데 한 그 정도까지만 역시 예상을 해봤어요.
88,000불? 네.
한 8만 8천 불 집어넣으니까 15만 불에서 8만 8천 불을 빼야 되잖아요. 그것만큼 다 100% 공제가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 15만 불 세금 보고 하셔야 되는 분이 좀 이건 너무 심하게 드라마틱하지만 6만 2천 불만 세금 보고 하시면 됩니다.
아, 인컴이 그냥 지금 뭐 거의 반으로, 반 이상 줄어들었네요.
예. 네, 예.
예.
이렇게 되면 세금은 한 70% 덜 낼 거예요, 아마. 그 전에 15만 불 내시던 것에 비해서 엄청 덜 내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네, 세금 줄어드는 게. 네.
15만 불일 때는 적용되지 않는 여러 가지 크레딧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가령 child tax credit이라든지, 예, 아니면은 아이들이 대학교에 다닐 때, 대학교는 AOTC, American Opportunity Tax Credit, 학자금과 관련된 크레딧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15만 불 언저리까지 가면 다 없어지거든요, 사실은.
Child tax credit. 예. 네. 네.
다 없어지는데 그런 것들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오바마 케어, 15만 불일 때는 오바마 케어 엄두도 못 내던 사람들이 6만 2천 불이 되면 오바마 케어가 말, 그렇죠.
맞아요. 오바마 케어 보조를 받습니다. 예.
보조금을 받는다는 거죠.
예. 본인의 health insurance pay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세금 70% 세이브 되는 거 이외에도 이런 엑스트라 베네핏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부동산 에이전트 분들은 거의 다 이 솔로 401k가 무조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보험 에이전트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무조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권하고 싶고요.
네, 뭐 어떤 개인이든 본인 1099 받으시고 하시는 분들은 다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네.
자, 여러분들 솔로 401k 개념적인 거 들어는 봤는데 이게 어떻게 워킹을 하는 건가 오늘 아마 들으셨는데요. 솔로 401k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네요.
그렇죠. 네.
예, 역시 회계사님이십니다.
<laughs>
<laughs>